공자가 말하기를 10가지 사물의 이치를 하나로 깨닫는 것이 선비이다. 그렇게 돼야 되는 게 선비인 거예요. 예, 선비라는 건 그냥 선비가 아니고 공부를 하는 사람. 선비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죠. 공부를 하는 사람이라면은 어떤 이치를 알려주면 그거를 말하자면 하나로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이 선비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예, 27강에서 28강 이어서 하겠습니다. 28강에는 이제 어떤 문자가 나올까요? 예, 아주 궁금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27강부터 하는 거는 좀 더 권위 내지는 어떤 그 상징성을 나타내는 글자니까요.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28강에는. 자, 많이 보셨죠? 예, 많이 보셨죠? 보이는 거의 왼쪽 글자는 뭐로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오른쪽 글자도 예, 헷갈릴 수도 있고 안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왼쪽에 있는 거는 흙토로 보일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은 보이는 게 다가 아니죠. 예, 보이는 게 다인데 이 자는 흙토로 보이기도 하지만 선비 사자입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가 글자 안에서 이런 흙토나 선비 모양을 한 글자가 많아요. 판매할 때 팔매자라든지 아니면은 달릴 주자라든지 제가 다 일일이 글 판서를 하면서 쓸 수 있는 시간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구두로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는 흙토가 아니라 선비 사자입니다. 그리고 선비가 오른쪽은 입구가 들어가 있죠. 입구가 들어있으니까 선비가 말을 하는 거죠. 선비가 말이 결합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는 많이 쓰죠. 길할 길. 예. 지금은 한자의 부수를 하지만 혹시 모르지만 길할 길이 두 개가 되면 뭐가 될까요? 혹시 아시는 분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아시네. 철입니다. 철. 예, 철학할 때 철자입니다. 밝을 철이에요. 근데 이 글자를 안 쓰고 철학할 때는 이 글자를 쓰죠. 이게 이제 일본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자를 쓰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한자에도 어떻게 보면 국적이 좀 있어요. 누가 먼저 썼느냐에 따라서 일반화가 되는 거죠. 그렇다고 이거를 일본에서 만들어졌다고 그래서 이 글자를 안 쓴다고 하는 건 굉장히 문화적으로 무식한 거죠. 예? 먼저 쓰고 익숙한 거를 쓰는 거예요. 우리가 고쳐 쓸 건, 예, 이 자를 쓸 수는 없잖아요. 이 두 개를 한 자를. 지금은 아예 우리가 먼저 이렇게 썼으면 되는데, 예, 이게 일반화가 먼저 돼버리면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자, 오늘은 선비사가 목적입니다. 그러면 선비라는 거는 어떤 글자인지 아마 일반적인 용례나 일반적인 자전에서는 잘 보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자, 선비사입니다. 선비사도 제가 먼저 해석을 먼저 달아놨어요. 원본보다는. 선비사는 일을 하는 것이다. 선비가 일하는 사람이래요.
예. 그리고 1에서 시작하여 10, 10에서 끝난다. 우리가 숫자로 해서 1에서 10까지 배웠죠. 근데 뭔지 모르지만 1에서 시작해서 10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선비사자는 열십자하고 한일자가 결합된 글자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선비사라면 배웠죠. 근데 사실은 1에서 10까지예요. 공자가 말하기를, 왜냐하면 공자보다 더 뒤에 나온 책이거든요. 그래서 인용을 하는 거예요. 자왈 그래갖고요. 그래서 공자가 말하기를 10가지 사물의 이치를 하다로 깨닫는 것이 선비이다. 그렇게 돼야 되는 게 선비인 거예요. 예, 선비라는 건 그냥 선비가 아니고 공부를 하는 사람. 선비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죠. 공부를 하는 사람이라면은 어떤 이치를 알려주면 그거를 말하자면 하나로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이 선비인 거예요. 그래서 논어에 보면은 나오는 얘기가 나는 일이관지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로서 1, 2관지. 혹시 1, 2 죄송합니다. 이게 펜글씨가 서툴러서 그러니까 1, 2, 관, 뚫을 관자거든요. 지. 나는 하나로 관통했다. 그래서 증자가 물어보죠. 그게 뭐냐고. 예? 그런데 논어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은 알지만 웬만하면 잘 모르죠. 그게 충과 서다, 충선이다. 점점 이제 배운 글자가 하나씩 나오죠. 가운데 좀 배웠잖아요. 마음심 있고. 이거는 같으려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마음심이잖아요. 예, 최소한 충, 마음의 중심을 잡고 남과 같은 마음을 가졌을 때 일이관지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 말이 여기 나와요. 하다로 깨닫는 것이 선비이다. 그러니까 선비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선비 사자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공부를 하면은 뭐를 하는 거죠? 그냥 깨닫는 것보다 각보다는 깨닫는 거는 각이에요. 선생님들. 깨닫는 거는 각이야. 근데 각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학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가야 돼. 근데 학은 열심히 하는데 각까지는 잘 못 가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일사자예요. 예, 이 선비사자예요. 예, 그게 원문에는 어떻게 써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선비사는 뭐예요? 사야, 일하는 사람이다. 놀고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일이든지 하는 거예요. 제가 말한 건 아니니까. 수, 시, 어, 일, 일의 일로부터 시작해서 종, 어, 시, 10으로 끝난다. 그러니까 하나에서 10가지에 있는 사물을 하는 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자왈, 추, 10 합 1이 10 합 1, 2, 4 이렇게 써놓은 거죠. 그래서 하나로 관통하는 거. 그러니까 사물의 이치를 깨달았으면 그 사물의 이치를 뭐라 그래요? 합쳐서 새로운 사물을 이해하는 데 쓰는 게 선비사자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는 없지만 논어에는 나오죠. 우리가 선생님들 혹시 많이 보셨던 거 있을 거예요. 저기 남산에 가면 안중근 의사 기념관에 가면은 이런 말이 써 있어요. 견리사의 견위수명. 예? 이익 앞에서는 말하자면은 의를 생각하고 위험에 처하면은 내 목숨을 주어야 된다. 예? 근데 그게 뭐냐면 논어에 나오는 문구입니다. 그게 성인은 그렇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거만 알면 안 되고요. 선비는 어떤 사람이냐? 그거를 문장을 거꾸로 해놨어요. 권위치명, 예? 견위치명, 위험에 맞닥뜨리면 선비는 견득사의, 예, 라고 돼 있어요. 두 개가 다 논어에 있는 글자입니다. 그 중에 하나를 써서 안중근 의사가 여기에 뭐죠? 손가락 탁 잘려갖고 큰 돌에다가 탁 찍어 놓은 게 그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한자를 안 배운 세대는 그 앞에 가서 아무 설명이 없으니까 한자를 못 읽죠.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니, 돌에다 새기는 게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남산에 가면 안중근 기념관이 있는데 그 옛날에 어린이회관이죠. 지금은 과학관인데 그 앞에 돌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아요. 예, 근데 설명이 안 돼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좀 안타깝죠. 왜냐하면 한자를 읽는 사람만 그거를 읽으니까. 하여튼 선비는 어떤 선비냐? 자기의 목숨, 위험에 처했을 때 자기의 목숨을 내놓을 수 있고 어떤 이득이 있을 때 거기에 올바름이 있는 거를 따지는 사람이 선비다. 선비는 사야, 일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써 있어요. 네, 논어에. 자, 넘어가겠습니다. 선비사간. 그래서 동몽 오늘도 배웠습니다. 선비사 하나로 제가 이제 길할자는 앞에서 그냥 길할 길, 철학이라는 용어만 했고요. 왜냐하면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자르는 겁니다. 오늘 그러니까 이제 27강에 의해서 28강은 왕, 오, 선비사자, 길할 기자 이런 거를 염두에 두시라는 뜻에서 이렇게 말하자면 획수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오늘도 동몽에서 이제 경몽이 되신 거예요. 예, 그러면 선비가 되는 겁니다. 사실은. 이걸 배우는 사람은 선비들이 배우는 거예요. 아무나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견이 수명까지는 안 되더라도 견리 사이는 할 필요가 있죠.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